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할 말씀은 열왕기상 4장 29절부터 34절입니다. 열왕기상 4장입니다. 29절부터 34절입니다. 예, 저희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4장 29절부터 34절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3,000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1,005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Christianity Today라는 잡지에서 라이언 펜들튼이라는 기독교 작가가 그리스도인의 소명, 콜링에 대해 쓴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한때 자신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콜링이 무엇인지 찾기 위해 방황했던 솔직한 경험담을 나눴습니다. 그는 3남매의 첫째로서 홀어버의 가정에서 어려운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시절부터 그의 간절한 갈망은 안정적인 삶을 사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꿈은 그가 25세가 이뤄낸 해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괜찮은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고 한 마케팅 회사에서 제일로 어린 어카운트 매니저가 되는 등 안정적인 일뿐만 아니라 꽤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다른 계획이 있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절실한 기도 끝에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고 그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작가의 길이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공부를 마치고 미국에 돌아와 첫 번째 책을 출판하기 원했지만 여러 출판사들로부터 거절 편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는 매우 불안해졌고 이런 의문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이 작가의 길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계획하시고 부르신 길일까? 아니면 단지 나의 개인적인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처음부터 갖게 된 나만의 꿈은 아니었을까? 여러 의문들과 깊은 고민에 빠진 이는 하나님의 콜링에 대한 오랜 기간 동안 연구하고 고민한 끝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어떤 소명 혹은 부르심을 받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부르심을 받았느냐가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평생 어떤 직업, 어떤 일을 하도록 부름을 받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그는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진정으로 하나님으로 받은 소명은 나를 따라오라 하며 부르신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었고, 그가 가진 열정과 경험들과 모든 재능들을 동원하여서 이 사회 속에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이 그가 받은 소명임을 깨닫게 되었다 고백하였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제가 소개한 이 기사에 쓴 작가처럼 자신의 소명이 무엇인가 고민하느라 정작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받은 가장 중요한 소명, 예수님의 증인이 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자신의 개인적인 야망과 꿈을 쫓아가느라 정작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온 인류의 소망 되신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이며 땅끝까지 예수님이 증거하는 증인이 되라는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이 소명을 잘 완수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의 지혜와 총명과 모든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 왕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이었으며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을 만한 아주 광대한 지식이 있는 왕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32절과 33절에서 그의 어마어마한 방대한 지식에 대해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3,000가지의 잠언을 기록하였으며 1,005편의 노래를 썼으며 심지어 수많은 나무와 식물에 대해서 동물과 새와 물고기에 대한 지식까지 어마어마했다는 것입니다. 34절입니다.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이스라엘 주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왕들이 이 솔로몬의 지혜를 확인코자 사람들을 직접 보낼 정도였다 기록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모든 왕들이 그토록 솔로몬의 지혜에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29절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와 총명의 원천은 모든 나라와 인간 세계를 한계를 능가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그 지혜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모든 민족들이 감탄하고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29절에 의하면 솔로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주셨으며 넓은 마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이 넓은 마음은 우리의 그런 사람의 성품과 관련된 사람의 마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방대한 지식을 담을 수 있는 넓고 좋은 그릇을 갖추었다는 것입니다. 바닷가의 모래처럼 그의 지혜와 총명과 지식은 측량할 수 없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기록하였죠. 아무리 사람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지혜롭다 주장할지라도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이길 수 없으며 하나님께서 솔로몬 가운데 친히 역사하실 때 온 세계가 그 지혜와 총명에 압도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자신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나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주를 따르는 백성들에게 아낌없이 주님의 능력과 지혜와 총명을 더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말씀을 잘못된 방향으로 해석하고 적용하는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솔로몬이 그의 지혜와 총명으로 주변 민족들에게 크게 알려진 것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반드시 모든 각 분야에서 탁월하고 뛰어난 인재가 되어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서 유명해지는 길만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나타내는 것이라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이 사회에 영향력 있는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사실은 하나님은 이 세상의 기준대로 주님의 제자를 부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자, 즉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원자로 보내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매 순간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너무 이 세상의 기준의 틀에 닫혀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 앞에서 진정으로 겸손하고 마음이 가난한 자들, 즉 예수님의 뜻대로 걸어가기 원하는 자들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자신의 제자로 삼으신 12명의 제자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분명한 사실은 이 12명의 제자들은 오늘 본문의 솔로몬과 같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예루살렘 중심이 아니라 변두리에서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못하는 어부 생업을 이어가던 사람들이 있었고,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둠으로써 미움받는 세리를 직업을 갖고 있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기준대로라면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셨으나, 중요한 사실은 이들이 자신의 생업을 내려놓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처음엔 이 제자들이 완벽히 준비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성령의 기름이 그들 가운데 임하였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령의 능력과 지혜가 제자들 가운데 부어졌을 때 그들은 주님의 명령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과 세상 끝까지 예수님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과 16절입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그리스도인으로부터 나타나는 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구원받는 자들에게는 이 냄새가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될 것이며 망하는 자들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말미암아 한 영혼이 주께 돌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영혼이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 영혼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제자가 되어 주님을 선포할 때 한 영혼이 예수님께 이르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께서는 삶을 통하여 진정으로 예수님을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향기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성령의 능력과 지혜와 총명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마치 솔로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통해 온 세계가 다가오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기회를 주신 것과 같이 오늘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부르심을 위해 따라가고자 하는 백성들에게 능력과 지혜를 더하십니다. 이 세상의 지혜와 비교할 수 없는 성령의 능력과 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확신을 가지시고 우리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주님을 나타내고 주님을 담대히 선포하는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살게 되었으며 이제는 예수님 한 분만을 위해 온 인류의 소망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한 증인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입니다. 주님, 마치 솔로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더하신 바와 같이 예수님을 믿는 자 가운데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평생 따라감으로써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선포함으로써 하나님의 이름만이 홀로 영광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이곳에 계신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오직 주님 한 분만 충성되게 따라감으로써 또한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 한 분만을 따라감으로써 우리의 삶으로서 또한 담대히 우리가 만나는 모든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담대히 증거하는 주의 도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